오랜만에. 자, 하프 가드. 자, 이번 주 메인입니다. 자, 하프 가드. 일단 Z가드예요. 이번 주는 Z가드가 메인이에요. 왜냐면 이 상태에서도 밀어놓고 백으로 가도 돼요. 근데 이 다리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한번 차주면 좋거든요. 그래서 어차피 여기서 내가 밀고 이렇게 해놓으면 상대편이 나한테 들어오기 힘들어요. 그쵸? 이번 주에. 그리고 원래는 내가 무릎이 정강이가 여기에 딱 받쳐주고 있으면 들어오면 아파요. 여기 조여주고 있으면 아파요. 그래서 못 붙습니다. 그래서 내가 손으로 미는 것만 가지고 버틸 필요 없이 이렇게 해놓으면 상대편이 내가 큰 힘을 안 들고도 버틸 수 있어요. 공격하면 이 상태 컨트롤 해놓고 겨드랑이 팠죠? 팠으면 여기서 그냥 들어가는 것보다 scissor sweep 하듯이 미세요. 그러면 자, 이렇게 쳐줘요. 공간 커졌죠? 그쵸? 그럼 내 머리가 파 숙여지면서, 그쵸? 그다음에 하나, 그 다음에 다리로 당길 수 있으면 당겨주는 게 좋아요. 둘, 셋 해서 백 가면서 그립 확실히 잡아주세요. 백에서 잘하는 선수들이 여기서 그립을 확실히 잡아요. 어설프게 잡으면 다 해놓고 떨어지고, 다 해놓고 떨어지고. 그렇기 때문에 그립 확실히 잡아놓고 다리 들어가 주시면 돼요. 다리 벌려주면서 들어가셔도 되고, 아니면 여기서 급하게 할 필요 없이 팔 잡아주면서 어떻게? 뒤로 당겨주세요. 그러면 상대편이 뒤집힐 거예요. 이렇게. 그쵸? 그대로 잡아서 백을 잡아주시면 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내가 여기서 목을 잡지 않더라도 상대 몸을 들면 내가 백으로 갈 수 있어요, 없어요? 이때는 목깃을 잡아도 되고 상대편 겨드랑이 밀어도 괜찮습니다. 무릎을 상대편을 태울 거예요. 태워서 반대쪽 보내는 거예요. 이렇게 잡아서 당기면서 이 무릎. 그리고 내가 손이 일로 들어갈 건데 지금 잘 안 들어가지죠. 근데 당겨서 태우면 이 다리가 벌어지면서, 그쵸? 벌어지면서 손이 들어가기 쉬워져요. 그러면서 반대로만 누우시면 돼요. 그냥 이렇게 옆으로 밀어주면서 이렇게. 그럼 땅 짚죠? 안 넘어가죠? 이 무릎이 이렇게 들어가셔도 제일 좋고요. 만약에 안 들어갔으면 살짝 밀어주면서 엉덩이 빼서 무릎을 넣어주시면 괜찮아요. 자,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 좀 알려드릴 거예요. 내가 일어나는 마무리는 어저께 했지만 이 다리가 이제 상대방 유사범도 그렇고 내가 일어나려고 하면 계속 나를 이쪽 밀면서 못 일어나게끔 해요. 근데 일단 첫 번째 허리 펴고 팔꿈치 세운 상태에서 다리 받쳐서 컨트롤한 상태에서 다리 한 번 더 밀어주시면서 팔을 피세요. 팔을 피고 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. 내가 컨트롤이 돼요. 다리가 컨트롤 되는데 내가 이 다리를 빼는 순간은 상대편이 도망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다리를 빼는 순간에는 내가 일어나셔야 돼요. 그냥 이렇게. 그래서 컨트롤해서 상대편 sweep을 시키시면 돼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상대편 컨트롤 Z가드 방어했습니다. 그쵸? 이번 겨드랑이에서 당깁니다. 당기면서 손 들어가서 하나, 그쵸? 넘겨요. 둘, 그쵸? 자, 베이스 잘 잡고, 자, 이 상태까지 왔어요. 그쵸? 허리 펴고, 그리고 쭉 밀어주고, 그리고 다리 밑에 하나, 둘, 일어나고 셋, 넷, 당기면서 sweep 시켜주시면 돼요. 자, 이거 연습하고 안 되면 질문 천천히 해주세요. 자, 하나, 둘, 연습 시작!